안녕하세요. 나수지 기자입니다. 최근 중국 증시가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중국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 중국 증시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건지 상해, 홍콩, 심천 등 다양한 시장이 있는 건 물론이고 뭐 A주, B주, 선강퉁, 후강퉁 용어가 상당히 다양하다 보니까 혼란을 겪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주요 증시 대표 지수로 한국, 미국 정리했으니까요. 오늘은 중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통 중국 투자하면 중국 기업에 투자하는 걸 떠올리실 텐데요. 이 중국 기업들은 되게 다양한 시장에 상장해 있습니다. 홍콩이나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국내 증시에서도 중국 기업은 외국 기업 치고는 상당히 많이 상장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중국 기업들이 한 곳에 모여있지 않고 뿔뿔이 흩어져서 상장해 있는 이유는 중국 본토 증시에 상장하는 요건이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중국 증시에 상장하려면 보통 그 상장 직전 이, 삼 년 동안 흑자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는데요. 최근에 성장주인 아이티나 뭐 플랫폼 기업들, 뭐 바이오 기업들, 이 기업들은 이런 요건을 맞추는 게 쉽지가 않겠죠. 게다가 중국 증시에서 상장하려면 상장 심사에 걸리는 기간만 한 일, 이 년 정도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의 대표적인 게임 기업인 텐센트는 홍콩 증시에 상장해 있고요. 전자상거래 기업인 알리바바는 나스닥에 상장을 했죠. 최근에는 중국이 미국과 패권 경쟁을 하면서 금융시장의 주도권도 가지고 오겠다. 상장 제도 간편화하겠다. 지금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중국의 아이티 기업들 중국 증시로 다 불러들이겠다라는 입장이지만 아직까지는 중국 기업들이 여기저기 풀풀이 흩어져서 상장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복잡한 중국 시장 지금부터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는 한국거래소 한 개가 있잖아요. 중국에는 거래소가 세 개가 있습니다. 본토의 상하이, 그리고 심천, 그리고 홍콩 거래소 이렇게 세 개인데요. 먼저 상하이 거래소에는 주로 국유기업들이 상장해 있습니다. 은행, 소재 같은 우리가 소위 국영재라고 부르는 기업들이 주로 상장해 있고요. 심천 거래소는 민영기업 중심으로 아이티, 제약, 미디어 같은 기업들이 주로 상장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각 거래소 안에 증권 시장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거래소 안에 코스피와 코스닥이 있는 것처럼 상하이 거래소 안에서도 시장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대형주 중심의 메인보드와 지난해 새로 생긴 커창반, 영어로는 스타마켓이라고 부르는 시장이 새로 생겼는데요. 이 커창반에서는요, 기존에 중국 증시의 상장이 어려웠던 적자 기업들도 상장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줬는데요. 반면 최근에 미국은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 기업이 나스닥에 상장하는 걸 점점 어렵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상장하려던 중국 기업들도 이제 발길을 다시 돌려서 중국 증시에 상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심천거래소는 뭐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티, 미디어, 뭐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주로 상장해 있는데요. 이 심천거래소 안에는 시장이 세 개가 있습니다. 메인보드, 중소판, 창업판인데요. 이 시장들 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가총액 규모입니다. 메인보드에는 대형주가 주로 상장해 있고 중소판에는 뭐 중소형주, 그리고 창업판에는 우리가 아는 벤처기업들이 주로 상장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상해거래소와 심천거래소는 외국인이 투자를 직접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A주와 B주로 다시 나뉩니다. A주는 중국 내국인과 그리고 허가를 받은 외국인만 거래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요 B주는 그 밖에 외국인들이 투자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 상해거래소와 심천거래소는 A주가 대부분이어서 그동안 외국인들은 중국 증시에 투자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에 후강퉁이라는 게 생기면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상해거래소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후강퉁이라는 건 상해와 홍콩 거래소의 교차 거래를 의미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홍콩 거래소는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상해거래소에서 상장된 종목을 마치 홍콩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것처럼 홍콩 거래소를 통해서 자유롭게 매매를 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이후 이천십 년에는 홍콩 거래소와 심천 거래소를 잇는 선강퉁이라는 것도 생겼는데요. 이 선강퉁이 시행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심천 거래소에 투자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홍콩 거래소에도 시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메인보드와 지이엠 시장인데요. 메인보드는 한국의 코스피처럼 주요 종목들이 거래되는 시장이고요. 지이엠은 한국의 코스닥처럼 벤처기업들이 주로 상장해서 거래되는 시장입니다. 아까 상해랑 심천거래소에 상장한 종목들이 외국인이 투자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A주와 B주로 나뉘었었잖아요. 그런데 홍콩 거래소는 처음부터 외국인에게 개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A주, B주의 구분은 없습니다. 대신 기업의 자본과 소재지에 따라서 메인보드에 상장한 주식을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눕니다. H주, 레드칩주, 항셍주인데요. H주는 자본과 소재지가 모두 중국에 있는 기업, 그리고 레드칩주는 자본은 중국에서 나왔는데 소재지는 중국 밖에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셍주는 그 밖에 홍콩 주식을 의미합니다. 많이 복잡하시죠? 지금까지는 시장과 그 안에 있는 주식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이제 실제 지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티에프들은 이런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실제 투자와 훨씬 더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중국 증시와 관련된 지수는 지수를 만든 회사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씨에스아이인데요. 씨에스아이는 중국의 지수 산출 전문기관인 중국 지수 유한공사에서 만든 지수입니다. 여기서 만든 지수는 크게 씨에스아이 백, 씨에스아이 삼백, 씨에스아이 오백이 있습니다. 이 끝에 붙은 숫자는 지수에 담긴 종목의 숫자에 따라서 이름을 붙인 건데요. 씨에스아이 백은 백 개, 씨에스아이 삼백은 삼백 개 종목에 투자하는 식입니다. 이 가운데서 가장 널리 쓰이는 지수는 씨에스아이 삼백입니다. 이 씨에스아이 삼백은 대형주 중심으로 구성된 지수인데요. 상해거래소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심천거래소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주식을 골라서 만든 지수입니다. 상해지수 비중이 높다 보니까 보시면 상하이 종합지수와 가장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엠에스씨아이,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이죠. 세계의 주가 지수를 작성해서 발표하는 이 회사에서 만든 중국 관련 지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엠에스씨아이 차이나와 엠에스씨아이 차이나 A인데요. 이 둘의 차이는 끝에 A가 붙었느냐, 즉 A주가 들어가 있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이 엠에스씨아이 차이나 A 지수는 상해와 심천거래소에서 대형주를 주로 골라서 만든 지수입니다. 그리고 엠에스씨아이 차이나 지수는 중국 본토가 아니라 H주, 레드칩주에서 주로 종목을 골라서 투자를 하는 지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에프티에스이입니다. 이 에프티에스이는 엠에스씨아이와 함께 글로벌 양대 지수 사업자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즈와 영국의 런던 증권거래소가 합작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이 에프티에스이는 차이나 A 오십과 차이나 오십 두 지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까 엠에스씨아이와 마찬가지로 A라는 글자 하나 차이죠. 이 지수도 마찬가지로 중국 A주가 담겼냐 아니냐의 차이로 두 지수를 구분합니다. 마지막으로 홍콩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 지수는 항셍지수와 홍콩 H 지수인데요. 이 항셍지수는 중국 최대 은행인 에이치에스비씨의 자회사인 항생은행이 홍콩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종목 가운데 우량 종목을 골라서 산출한 지수입니다. 홍콩 시장의 대표 종목 서른세 개를 골라서 만든 지수고요. 우리나라의 코스피 이백처럼 이 홍콩 시장을 대표하는 대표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홍콩 H 지수는 앞서서 홍콩 증시에 상장한 기업들 가운데서 자본과 소재지가 모두 중국에 있는 기업들을 H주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H주를 추종하는 지수입니다. 홍콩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H주 가운데서 서른두 개의 우량주를 선발해서 만든 지수고요. 한국에서는 이엘에스의 기초 지수로도 상당히 유명하죠. 이와 별개로 차이넥스트 지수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지수는 앞서서 말씀드린 심천거래소, 그 가운데서도 창업판이라는 시장의 주요 종목에 투자하는 지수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상당히 좀 복잡하실 텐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라는 거냐. 오늘 내용을 좀 거칠게 정리를 해드리면, 미국 증시에 투자할 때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듯이 나는 중국 증시에서도 대표 지수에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에스아이 삼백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상하이 종합지수를 가장 비슷하게 추종할 뿐만 아니라 이 씨에스아이 삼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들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삼백 종목은 너무 많다, 대형주 중심으로 압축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 라는 분들이라면 씨에스아이 백이나 에프티에스이가 만든 A50도 투자 대상으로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나는 대표지수 투자보다는 나스닥에 투자하는 것처럼 좀 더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이티 기업이 주로 상장해 있는 심천거래소, 그 중에서도 창업판에 있는 종목들을 추종하는 차이넥스트 지수 혹은 홍콩거래소에 투자하는 항셍지수로도 접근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중국 증시에 투자하려면 꼭 알아야 할 아주 기초 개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워낙에 시장도 다양하고 지수도 많고 또 제도도 복잡한 시장이라 저도 준비하면서 공부가 정말 많이 됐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